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화면이 잠깐 흔들렸네요. <laughs> 네, 저는 해피바이러스고요. 오늘도 법륜스님 희망편지로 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아무 문제가 없다. 회사 다니면서 만화랑 살 빼기를 해보려고 여러 번 노력했는데 번번이 실패하고 회사만 6년째 다니고 있습니다. 내려놓고 포기할 수도 없어 고민입니다. 뚱뚱한 게 고민이라고 하지만 맛있는 걸 보면 끝까지 참나요? 일단 먹고 보자 하나요? 평소에 만화를 그리겠다고 하지만 졸리면 나중에 그리자 하나요? 눈 부릅뜨고 죽기 살기로 그리나요? 살 빼고 싶다, 만화 그리고 싶다 하지만 사실은 되면 좋고 안 돼도 할 수 없다는 마음이지 죽기 살기로 절실한 건 아니네요. 그러니 먹고 싶을 때 먹고 생각날 때 살 빼고 그리고 싶을 때 그리고 그리기 싫을 때 쉬어도 큰 문제가 없어요. 스스로는 이래야 되는데 하는 생각에 갇혀서 엄청 고민되겠지만 남들 보기엔 큰 걱정이 아닙니다. 누에가 자기 입에서 나온 실로 고치를 만들고 그 속에 갇혀서 답답해 죽겠다 괴로워하듯 스스로의 생각에 갇혀 힘든 거예요. 생각을 놓으면 누에가 꼬치를 뚫고 날아가듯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스스로의 생각에 갇혀 힘들다는 말 와닿습니다. 아무 문제가 없다. 네. 그리기 싫을 때 쉬어도 큰 문제가 없고, 생각날 때 살 빼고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스님 말씀에 용기를 얻습니다. <laughs> 저는 해피바이러스였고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